지원 씨, 잠 깨.
네.
근데 새로 오신 팀장님은 아까 그거 먹고도 배 안 고프신가? 자꾸 시선이 가.
진짜요?
어릴 때 시큼한 배꼽 냄새가 계속 궁금하던 그런 느낌?
네?
아, 아니다. 암튼 잠 깨고.
네.
근데 nate 뉴스가 얼마나 보기 잘 돼 있길래 다들 nate 하라고 난리야?
이슈나 중요도에 따라 크게 표시해줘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오늘의 가장 큰 뉴스라. 뭐야, 저거 뭐야.
호랑이가 들어왔대. 아니 빨리 이 모두 하던 일 놓고 빨리 어서 대피해.
어차피 하던 일 없었습니다.
뭐? 이거 배고프시다고 이 탕자실에 이거 떡 드시러 가신 것 같은데. 아, 어디가? 아, 지원 씨 어디가? 미안.
호랑이 목이 돌아갔어요.
광고적 허용이지.
오.
아, 다들 성격 유형 검사 뭐 나오셨어요?
요즘 그거 완전 유행이지.
지원 씨는 ISFJ.
우와, 어떻게 하셨어요? <laughs> 신기하다.
와피 씨, 아니 팀장님은요? 내향적이고 직관적이고 춤과 떡을 좋아하는 유형이에요.
진짜 그런 게 있어요?
없지. 팀장님 검사 안 해보셨죠? 지금이라도 한번 해보세요. 어디 보자. 처음엔 I, 그 다음엔 N,
내향적이고? 직관적이고?
A, T, E.
네?
nate 광고주가 좋아하는 유형이에요.
네? 갑자기 광고주요?